유월 이십사일 오늘의 말씀은 역대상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아론의 자손의 계열들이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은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라. 나답과 아비후가 그들의 아버지보다 먼저 죽고 그들에게 아들이 없으므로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다윗이 엘르아살의 자손 사독과 이다말의 자손 아히멜렉과 더불어 그들을 나누어 각각 그 섬기는 직무를 맡겼는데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 우두머리가 이다말의 자손보다 많으므로 나눈 것이 이러하니 엘르아살 자손의 우두머리가 열여섯 명이요 이다말 자손은 그 조상들의 가문을 따라 여덟 명이라. 이에 제비 뽑아 피차에 차등이 없이 나누었으니 이는 성전의 일을 다스리는 자와 하나님의 일을 다스리는 자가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도 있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도 있음이라. 레위 사람 느다넬의 아들 서기관 스마야가 왕과 방백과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히멜렉과 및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 앞에서 그 이름을 기록하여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았으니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여호야립이요 둘째는 여다야요 셋째는 하림이요 넷째는 스오림이요 다섯째는 말기야요 여섯째는 미야민이요 일곱째는 학고스요 여덟째는 아비야요 아홉째는 예수아요 열째는 스가냐요 열한째는 엘리아십이요 열두째는 야김이요 열셋째는 훗바요 열넷째는 예세브압이요 열다섯째는 빌가요 열여섯째는 임멜이요 열일곱째는 헤실이요 열여덟째는 합비세스요 열아홉 번째는 브다히야요 스무째는 여헤스겔이요 스물한째는 야긴이요 스물두째는 가물이요 스물셋째는 들라야요 스물넷째는 마아시야라. 이와 같은 직무에 따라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그의 아버지 아론을 도왔으니 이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하신 규례더라. 레위 자손 중에 남은 자는 이러하니 아므람의 아들들 중에는 수바엘이요 수바엘의 아들들 중에는 예드야며 르하뱌에 이르러는 그의 아들들 중에 우두머리 잇시야요 이스할의 아들들 중에는 슬로못이요 슬로못의 아들들 중에는 야핫이요 헤브론의 아들들은 장자 여리야와 둘째 아마랴와 셋째 야하시엘과 넷째 여가므암이요 웃시엘의 아들들은 미가요 미가의 아들들 중에는 사밀이요 미가의 아우는 잇시야라. 잇시야의 아들들 중에는 스가랴이며 므라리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무시요 야아시야의 아들들은 브노이니 므라리의 자손 야아시야에게서 난 자는 브노와 소함과 삭굴과 이브리요 마흘리의 아들 중에는 엘르아살이니 엘르아살은 아들이 없으며 기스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 여라므엘이요 무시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에델과 여리못이니 이는 다 그 조상의 가문에 따라 기록한 레위 자손이라.
이 여러 사람도 다윗 왕과 사독과 아히멜렉과 제사장과 레위 우두머리 앞에서 그들의 형제 아론 자손처럼 제비 뽑혔으니 장자의 가문과 막내 동생의 가문이 다름이 없더라.
역대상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다윗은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고 성전 건축을 위한 준비에 박차를 가합니다. 제일 먼저 한 일은 레위인을 다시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성전을 세우고 제사를 관장하는 직무를 감당하는 자들이 레위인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레위인들의 인구를 조사하며 레위인의 세 계열, 게르손, 그핫, 므라리 자손을 구별하여 그 계열에 따른 직무를 부과하고 있지요. 오늘 본문은 이 조직을 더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제사장과 레위인의 조직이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세 단락으로 나누어 묵상할 수 있습니다. 첫째 단락은 일 절에서 육 절로 첫 번째 제사장 조직으로 아론 자손의 계열을 기록하고 있고요. 둘째 단락 칠 절에서 십구 절은 두 번째 제사장 조직으로 이십사 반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셋째 단락은 이십 절에서 삼십일 절로 레위인의 조직을 이십사 반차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단락 일 절에서 육 절 아론 자손의 계열을 기록하고 있지요. 아론에게는 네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나답과 아비후는 여호와께서 명하지 않은 불로 제사를 드리다가 죽었지요. 레위기 십 장 일 절 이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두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의 직무를 계승하였습니다. 다윗은 엘르아살의 자손 사독과 이다말의 자손 아히멜렉과 더불어 그들을 나누어 직무를 맡겼습니다. 엘르아살의 자손의 우두머리가 열여덟 명이며 이다말의 자손은 여덟 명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 스물네 명에게 성전 제사장직의 임무를 부여하였고 제비를 뽑아 이십사 반차의 기초를 세웠습니다. 다윗은 이 직무를 맡길 때 제비를 뽑아 맡겼습니다. 역대상에서는 다윗이 이 일을 주도한 것으로 기록하고 있지만 역대하 이십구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선견자 갓과 선지자 나단의 지도하에 이루어졌음을 기록합니다. 이런 지도 아래 제비를 뽑아 직무를 맡겼는데요. 이는 사람의 감정이나 개인적인 욕심 등으로 직무를 맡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질서에 따라 세운 것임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주의할 것은 구약시대에 제비를 뽑아 사람을 세웠다고 해서 지금도 제비를 뽑아 사람을 세운다거나 교회의 중요한 의사결정을 제비를 뽑아 하는 것은 올바르지 않습니다. 당시는 하나님께서 직접 계시하며 통치하던 시대입니다. 그렇기에 이 일을 하나님이 그의 종을 통해서 친히 이끌어 가심으로 제비를 뽑아 사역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이에 반해 지금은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보내주셨고 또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교회 지도자들을 세우고 지혜와 지식을 주셨습니다. 그렇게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 기도하고 의견을 내서 합당한 의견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 합니다. 물론 여러 의견들이 분분하고 하나로 통합된 의견이 없을 때는 지도자가 결정하는 일도 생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결정을 하라고 지도자를 세운 것이니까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때 인간적인 생각이나 인간적인 경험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둘째 단락 칠 절에서 십구 절은 제사장 조직의 이십사 반차입니다. 제사장 직무 체계는 이십사 반차로 되어 있습니다. 각 반차는 음력 일 년을 사십팔 주로 계산해서 연 이 회씩 각 일주일씩 예루살렘에서 직무를 수행하는 방식입니다. 칠 절에서 십팔 절은 이 직무를 감당하는 제사장의 이름이 순서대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첫째는 여호야림이며 둘째는 여다입니다. 이렇게 이십사 명의 이름이 순서대로 기록되어 있죠. 스물네 번째는 마아시아입니다. 여기서 나온 이름은 개인의 이름이기도 하지만 가문의 이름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섬기는 순서를 성경에서는 여러 가지 방식으로 표현하는데요. 일 절에서는 계열이라고 했고 또한 반이라고 하기도 하며 반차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히브리서 육 장 이십 절에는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계열, 반, 반차라는 의미는 분할, 목, 나눔이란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 반차를 따라라는 의미는 정해진 순서에 따라 섬긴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 반차라는 말이 누가복음 일 장 오 절에도 나오는데요. 유다왕 헤롯 때에 아비야 반열의 제사장 한 사람이 있으니 그는 사가랴라고 나옵니다. 사가랴는 아비야 반열 소속 제사장으로 정해진 때에 성전에 봉사를 하는 중에 천사 가브리엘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이 반차 제도는 포로기 이후에도 유지되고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포로 귀환기에 기록된 에스라 육 장 십팔 절에 보면 제사장들은 그 분반대로, 즉 반차대로 레위인들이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을 섬겼다고 기록하지요. 이렇게 볼 때 이러한 전통은 신약시대까지 이어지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섬기는 일과 제사를 관장하는 일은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행할 수 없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성전을 섬기는 일과 제사하는 일은 하나님과 연결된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명하신 바대로 질서대로 행해야 합니다. 이것을 잘 보여주는 사건이 바로 나답과 아비후 사건입니다. 여호와께서 명하지 않은 불로 제사를 드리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었지요. 이 사건이 이십사 장 서두에 기록된 이유도 바로 이 부분을 강조하기 위함으로 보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반차가 순번이지 우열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느 가문이 더 우월해서 앞쪽에서 직무를 감당하고 어느 가문이 덜 우월해서 뒤쪽 순번에서 직무를 감당하고 그런 것이 아니란 것이죠. 이 순번, 즉 반차는 제비에 의해서 정해졌고 그 순번 반차대로 자기에게 맡겨진 직무를 감당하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사역도 그러합니다. 교회 사역을 할 때 우리가 감당하는 직무는 우열이나 높고 낮음이 없습니다. 모두 고유한 영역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와 달란트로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지요. 저에게 주어진 직무는 교회를 세우고 말씀을 가르치고 성도들을 신앙으로 자라도록 돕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들의 본이 되어 기도하고 위로하는 것이 저의 직무입니다. 이 직무를 감당하라고 저에게 직임이라는 게 주어진 것이지요. 이는 교회 직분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장로, 권사, 안수 집사, 집사, 교사들의 직임을 주어진 것은 그 직무를 감당하기 위해서 주어진 것입니다. 그 직무와 직임을 잘 감당할 때 교회 공동체가 견실히 세워지는 것이지요. 그러니 성도 여러분, 모두에게 주어진 직임과 직무를 온전히 기쁘게 감당하길 소원합니다. 셋째 단락 이십 절에서 삼십일 절은 레위인의 이십사 반차의 기록입니다. 이 단락은 제사장이 아닌 레위 지파의 다른 자손을 이십사 반차로, 즉 순번을 정하여 직무를 감당하게 한 것입니다. 레위인은 성전 봉사와 관리, 찬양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세워졌습니다.
레위인도 제사장의 이십사 반차와 같이 조직되어 제사장을 돕고 성전에서 제사하는 일을 조력했습니다. 레위인의 직무가 제사장의 직무를 조력하고 돕는 역할을 감당했지만 이 역할을 감당한다고 해서 제사장이 부리는 아랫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은 모두 하나된 목적을 가지고 사역을 감당했지요. 그것은 하나님께 온전한 제사를 드리며 이 제사를 통해서 백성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해지며 백성과 백성과의 관계가 온전해지는 것입니다. 이 목적을 위해서 서로 협력하고 조력하고 또한 서로 순종하며 봉사의 직무를 감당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의 모든 사역은 그리고 우리가 일상에서 감당하는 일은 모두 거룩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역과 일상의 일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드러내고 하나님을 세상에 알리는 도구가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어떤 그릇으로 쓰임을 받든 가장 중요한 것은 깨끗한 그릇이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저처럼 목사로 직무를 감당하고 어떤 분은 장로로, 어떤 분은 권사로, 어떤 분은 교사로, 어떤 분은 주방에서, 어떤 분은 청소로, 어떤 분은 예배 사역팀으로 자기의 사명을 감당할 때 중요한 것은 깨끗한 그릇이 되어서 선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교회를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귀하게 쓰시는 그릇은 깨끗한 그릇입니다. 오늘 하루도 서로에게 다른 직임과 직무가 있지만 다른 직무에 차등이 있는 것이 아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우리 모두 깨끗한 그릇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자신에게 주어진 직무와 직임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라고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제사장에도 직무를 허락하여 주시고 레위인들에게도 직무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서로 다른 직무이지만 이들이 협력하여 온전한 제사를 드리며 성도를 하나로 묶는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우리도 이를 본받아서 우리에게 주어진 직임과 직무를 잘 감당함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이 땅 가운데 세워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